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아궁의 화열을 바로 연도로 보내지 않고 위에다가 일자라든지 디귿자라든지 또 기역자의 주름뚝을 그 방의 형태에 따라 맞게 막아가지고 아궁의 뜨거운 화열을 고래 속에서 넓게 고루 펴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 일반적인 그 서양에서 많이 연구되어지는 그 보일러라든지 이런 벽난로의 그런 그 열을 머물게 하고 축열시키는 그런 방법으로서 불길을 이렇게 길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지만은 서양은 이렇게 불길을 길게 만들어 가지고 한 번 들어간 열기가 바로 굴뚝으로 놓을 때 뜨거운 열기가 나오지 않게 완전히 소모된 뒤에 굴뚝으로는 좀 미지근한 그런 열기를 배출시켜야만 고효율 그런 그 보일러가 된다. 이런 그 이론입니다. 그러지만은 이런 그 보일러의 원리에 반해 가지고 저희 그 제가 연구하는 이 조선구들, 그러니까 전래되어지는 우리 선조들의 그 구들에 있어서는 아궁의 불길이 고래 속에 짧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길면은 냉기 습기에 저촉이 돼서 감열을 발생하고 또 배연의 속도가 늘어져 가지고 방의 윗목에는 뜨시지 않고 아랫목만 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전래구들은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는데 이 고래 길이가 짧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궁의 뜨거운 화열이 식지 않으려면은 고래 길이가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방, 똑같은 구조입니다. 아궁이가 여기 있고 굴뚝이 여기 있을 때, 아궁이가 여기 있고 굴뚝이 여기 있을 때, 이런 방법으로는 이렇게 전래 구들로서는 열기를 물론 그 회전이라든지 또 저 나선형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법으로 이렇게 보낼 수는 있지만은 이 고래 길이가 길면은 아궁의 화열이 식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아궁의 화열을 600도로 볼 때 3m가 가면은 그게 43도 가량의 그 축일밖에 안 된다. 그래서 냉기 습기에 저촉이 돼 가지고 아궁의 화열이 3m 정도에 갔을 때는 10분의 1도 안 되는 그런 그 감열 발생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트인 고래, 터진 고래, 또 헛든 고래로서 놓고 위에서 이렇게 시옷자의 주름뚝을 막으면은 이 아궁에서 윗목까지 들어가는 고래 길이가 짧기 때문에 냉습에 저촉되고 감열되는 그런 양이 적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식으려면은 벽 밑에 있는 냉습이 이 들어오는 화열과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기역자로서 막아버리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 냉습이 계속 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에 오르는 아궁의 화열의 또 미는 힘이 어느 정도 고래 속에 들어가면은 이 속에는 습기 냉기가 없어지고 습기 냉기는 이 배연으로 전부 다 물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에서 가까운 고래 속 중앙 부위를 먼저 선점해서 고루 떠시게 한 뒤에 다시 굴뚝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있을 경우에 주류뚝을 막지 않으면은 이 열기가 거의 90%는 이 굴뚝 있는 방향으로 나와버립니다. 아무리 줄고래로 저쪽으로 밀기 위해서 고래 구멍을 넓게 이쪽에 많이 뚫고 이쪽으로는 불길을 좀 적게 하기 위해서 고래 구멍을 작게 하더라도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에서 넓게 퍼지지 않는 것입니다. 불은 막아야만 퍼지는 것입니다. 하나의 배연구에서 기역자로 막아버리면 두 개의 배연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류뚝을 막고 나면은 그 벽체 사이에는 배연구가 되기 때문에 굴뚝이 여기 있을 때는 아궁의 화열이 방 중앙으로 가야 넓게 옆으로 잘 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에 굴뚝이나 배연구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의 화열은 바로 가게 되고 이쪽의 화열은 이 깊은 개자리를 막아가지고 밑에는 저온 배연으로 위에는 고온 배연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열기가 일단 윗 고온 배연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가지고 다시 그 개자리 하단의 그 저온 배연으로 해가 굴뚝이 여기 있던 여기 있을 경우에는 이 개자리가 이쪽으로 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와 같이 아궁이가 여기 있고 굴뚝이 여기 있고 또 전래구들에 있어서도 아궁이가 있고 굴뚝이 이렇게 편중됐을 때 이런 주류뚝의 위력은 대단한 것입니다. 이렇게 막아가지고 아궁의 뜨거운 화열을 일단 고온배연을 해가지고 방 전체를 넓게 펴고 그게 만나게 해서 저온배연을 해가지고 연도로서 나온 것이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대동연도, 또 일반적으로는 대동구들이라는데 대동구들이 아니고 대동연도를 장착한 무운구들인 것입니다.